네, 지구가 에, 뜨거워지고 있다. 학계에서 국제사회가 지금 충격에 빠지고 있습니다. 그동안 그 계산한 이천백 년대가 아닌 이천사십 년, 학계는 이천사십 년 이내에 일 점 오 도 상승이 될 수 있다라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. 자, 일 점 오 도가 의미하는 것은 그 지구가 자생 능력을 잃어버린다는 얘기인데, 자, 기후변화, 바이러스, 인간 멸종 최대 위기를 겪고 있다. 이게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. 지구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홍수, 폭염, 대규모 산불 등이 자연재난 요인에 대해 심각한 그 기후위기로 인식해야 되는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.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한 실효성 있는 전략 수립과 적극적인 추진이 필요한 시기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. 최근 그 십 년 동안 지구 지표면 온도가 산업화 이전과 비교해 일 도가 넘게 높아졌다는 조사 결과가 나오면서 국제사회가 충격에 빠져들고 있습니다. 학계는 지구의 평균 온도가 일 점 오 도 상승하는 시기가 앞으로 이십 년 이내가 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. 이는 지구가 스스로 자생 능력을 잃어버리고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뜨거운 지구를 만들어버린다는 얘기입니다. 북극과 남극의 빙하가 녹으면 그만큼 얼음이 반사했던 만큼 태양의 열을 흡수하면서 얼었던 동토의 땅에서 고대의 바이러스들까지 출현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온도 상승을 적극적으로 막을 수 있는 시간은 이제 칠 년 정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. 재생에너지의 빠른 도입과 이를 활용한 수소에너지, 수소에너지 활용이 새로운 환경대책으로 제안되고 있는 상황인데, 지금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후손들에게 안전한 지구를 물려주기 위해 생활 속 탄소 중립의 인식과 국제적 온실가스 감축 목표가 시급한 시기입니다.